이 영아 살해의 피고인들, 영아 살해, 즉 자신의 아이를 죽인 어머니들은 어쩔 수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없는 조건에서 아이와 어, 나를 같이 어, 같은 선상에서 놓고 봤을 때 어떤 선택이 가장 어, 최선의 선택일까라는 마지막 선택까지 미루다가 결국은 어, 아이를 살해하는 이런 양상들이 나타나는데, 결국은 자신의 아이도 살해하고 평생 살인자라는 또 꼬리표도 달게 되고, 살인을 했기 때문에 대부분 다 사 년, 평균 형량 한 사 년 가까이 이런 형들을 또 받고 어, 교도소에서 복역하고 이런 사실은 세네 가지의 중복된 처벌을 받는 이 피가해자들이 저는 영아 살해의 가해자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살인범들은 자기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비난
이거는 영국법에서 이미 영국의 영아살해법에서 분만에 따른 생물학적 취약성을 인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데스 페널티 아예 없앴거든요. 사형 선고하지 않도록 하고 있고, 근데 미국에서 미국이 지금 데스 페널티로 굉장히 강력하게 처벌하고 있는 국가인데, 학자들의 염려가 뭐냐면, 또는 학, 학자들의 의문은 뭐냐면, 이십일 개 선진국에서 여전히 미국이 네 번째로 영아살해가 가장 높은 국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엄격하게 개인의 도덕성을 지탄하고 비난하면서 처벌하는 것은 별다른 효용이 없다. 저는 그래서 이들이 왜 어떠한 상황에 처했는가를 여전히 잘 알지 못한 채 이걸 처벌하면은 좀 이런 일들이 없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어떤 그 빈약한 상상력에 지금 수사기관과 사법기관이 의존하고 있다. 그래서 사실 여성들의 몸에 일어, 몸에 대해서 일어나는, 여성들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사회가 남성들에게 일어나는 일만큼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 않.
단 한 번이라도 누군가에게 상담을 했더라면 저렇게까지는 가지 않았을 거다. 정말로 또 나이도 다 어린, 어린 미성년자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저 친구들에 대한 그 상담과 지원이 너무 안 되고 있구나. 단 한 번이라도 지원책의 어떤 부족함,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이 사례가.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어, 편견이 많음으로 알려지는 걸 두려워해서 사, 어, 아, 영아를 살해했기 때문에 그 익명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보호출산제를 도입해야 된다는 이 흐름이 이것이 적절한 것인가? 저희는 다르게 보거든요. 이것은 그 초기부터의, 임신 초기부터의 상담과 지원 체계를 통해서 그런 과정에 이르지 않게끔 접근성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저희는 그렇게 결론을 내거든요.
예기치 않은 임신은 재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건 부모한테 알리지 못하고요. 친한 친구한테도 알리지 못하고요. 혼자 고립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냥 그런 거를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이게 그냥 단순하게 뭐 지원을 강화한다고 해야 될 문제는 아니고, 여하튼 이분들에게 어떻게 접근할지의 문제가 이제 고민이 되지 않으면 이분들은 또 정보까지 취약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지금 이 뭐 부족하긴 합니다. 근데 지원이 없지는 않아요. 그런 지원조차도 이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 거를 저희가 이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분들의 뭐 지금 이 지원을 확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도 이 순간에도 임신하고 있고 지금 출산하고 있거든요. 이분들을 어떻게 접근할지와 관련된 저희가 노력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지적장애, 경계성 인지장애 여성들, 이 엄마들이 자녀에 대한 애정이 적지 않아요. 이뻐해요, 이뻐. 이거 키우고 싶어 하는데 문제는 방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 위험할 때도 있어요. 저희가 이제 어떤 엄마분은 아이가 화상을 입었더라, 손에. 뜨거운 냄비를 아이가 만, 만지는 거를 방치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위험하기도 하고. 근데 지금 아마 그 미혼모 시설 그거 다 아셔요. 그분들은 다수가 이 엄마들이에요. 지적장애가 있거나 경계성 지능장애가 있거나 이 엄마들 어떡할 거냐. 일정 기간 지나면 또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경계성 지능장애 여성의 경우는 자기 혼자서 일상생활하는 건 별 문제가 없어요. 대중교통 다 이용할 수 있고 간단한 직업도 가지고 다 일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를 키우는 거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들에 대해서는 정말로 관리해줘야 돼요. 하루에 한 번, 그게 어려우면 이, 삼 일에 한 번이라도 가서 아이 지금 어떻게 지금 케어하고 있는지 봐줘야만 이 경우는 아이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저희 제일 큰 고민이에요, 요새.
그러니까 영국이랑 미국에서 도입한 가정방문 서비스 제도 사실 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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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들여다보는 이유가 애기 건강한지 애기 학대하진 않은지도 들여다보지만 엄마 우울하지 않은지 엄마도 잘 먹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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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지.
청소년인 경우에 엄마 공부 잘하고 있는지 또는 알고 있는 그 서비스들을 연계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영국과 같은 경우에 이 년의 기간 동안 뭐 최대 뭐 육십사 번까지 방문을 해서 아기가 두 살에 이르는 그 기간 동안 그러면은 그 기간이면은 좀 안정을 찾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엘에이치로 집어넣어주고 부모급여 백만 원 주고 기초생계 수급비 주고 이러면서 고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방문해서 둘 모두를 살피는 제도
음,
음.
더 필요하죠.
그래서 되게 중요하게 이제 얘기돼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임신 혼자 하나요? 분명히 뭐 나, 뭐 남자친구나 뭐 배우자가 있, 뭐 하여튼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다 지금까지 계속 숨었고, 이거를 어떻게 이제 친구의 책임을 강화할지와 관련된 노력들이 요번에 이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일인데 지금까지 저희가 너무 많이 뭐 뒤쪽 질문에도 있지만 미국에서도 십 대 임신이 확 늘었었는데 어느 순간 확 감소했거든요. 요즘엔 십 대 임신 얘기가 많이 안 나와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child support라는 제도가 생기면서 paternity test를 했어요. 친부가 누구냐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뭐 피임도 조심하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진짜 우리가 뭐 미혼모도 지금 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재난 상황처럼 이렇게 된다면 어, 친부의 책임을 강화하는 이런 방식을 통해서 저희가 어 뭐 이걸 예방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성교육이나 피임이나 이런 것도 강화할 수 있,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계속 예방 얘기를 하는 건데 벌어지고 난 다음엔 어려워요.
저는 근데 근본적으로는 이제 가족이라는 개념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는 가족이라는 개념이 너무 딱딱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혼인이라는 개념, 혼인이라는 개념으로 모든 공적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은 대부분 다 결정되는 이런 시스템은 지금 뭐 다 일 인 가구는 점점 증가하고 있고 대부분 다 비혼을 찬성하는 신세대들 사이에서 이런 비혼 상태에서의 출산들, 그리고 이런 비혼 상태의 출산에 대한 국가적 지원들, 이런 것들이 나아가지 않으면 어 지금 뭐 오이시디 평균 비혼 출산율에 뭐 사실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 사회적 인식이 바뀌어 나가지 않으면 영원히 이건 여기, 여기에서 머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동거하던 남녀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났는데 어, 혼인신고를 안 하고 아이를 키우게 되면 세-, 여전히 어, 이상하게 바라보는 이런 세상 속에서 살고 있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젊은 친구들이 어, 내 몸 하나도 챙기기 어려운, 되게 어려운 경쟁 속에서 굳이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육아를 하기 바라는 건 사실 기성세대로서 너무 과한 욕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가족이라는 개념에 대한 어, 이런 사회적 정의부터 좀 바뀌어가고, 그리고 혼인, 그리고 혼인 외 이런 개념보다 어, 두 남녀가 만나서 어, 어떤 어, 사랑을 해서 아이가 출산을 하게 되면 국가에서 아이가 충분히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지와 어, 어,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이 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런 초절, 저출산율은 앞으로도 여전히 큰 숙제로 남을 것 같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하고요.